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제가 이틀 전에 도지코인 지금 하락 중이다. 근데 급등 가능할 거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촬영할 때는 음봉이었다가 양봉으로 바뀌면서 일단 올라가는 흐름이 잡혀 있습니다. 자, 도지 같은 경우에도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거 정말 최악의 경우에 이십육 년도에 급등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단기적으로 어차피 이렇게 오른 느낌에서 또다시 눌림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게 정말 세일이 될 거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돈이 조금 있다면 조금씩 조금씩 계속 사는 거예요. 이게 한 방에 승부가 안 나겠지만 저는 내년에는 도지코인 몰려있는 분들, 뭐 모든 대부분의 알트들 몰려있는 분들이 정말 없어지지 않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를 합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 관련해서 기사들도 조금 보고 도지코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 여러분들에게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영이라고 한 글자만 남기신다면 제가 급등 나올 코인 단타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우리 도지코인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숫자 영 뒤에 도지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도지코인의 진심인 우리 구독자분들 모여있는 소통방 제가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럼 도대체 여기에는 어떤 것들이 올라가는지를 봐야 되는데, 먼저 제가 도지코인 관련된 기사를 보고 그러고 다른 자료들 보여드리면서 도지코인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자, 구독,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요것만 눌러주셔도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키워주시는 거니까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시작합니다. 네, 코인니스에서 도지코인 지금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자, 대형 고래 매수 본격화. 자, 지금이 매수 구간이다. 고래 매집의 시총 사백억 달러 눈앞, 최대 삼백 퍼센트 상승 가능하다. 이런 기사들이 사실 우리가 조금 설레게 하는 기사들이긴 한데 지금이 매수 구간이다. 저는 동의는 하지만, 왜냐면 어차피 더 올라갈 거니까. 다만 확실하게 타점 잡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이 타점 역시 제가 얼마 전에 매수하셔도 된다, 마지막 매수 타점이다 영상 올렸었거든요. 요거는 일단 여러분 영상을 찾아보시고, 자, 지금 고래들이 매집을 한다라고 했는데 진짜 대형 고래들이 매수를 했는지 요걸 한번 봐야 되겠죠. 자, 고래의 물량 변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가 주목하고 있는 고래들은 물론 제가 뭐 비빌 수 있는 사이즈는 전혀 아니지만 저는 일 번 고래부터 구 번 고래, 뭐 십 번 고래, 정말 대형 고래, 대왕 고래들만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일 번 고래는 십칠 점 구육 퍼센트 지금 변화가 전혀 없고, 마지막으로 지갑으로 들어왔던 건 구월 십칠일, 대신에 나가는 건 지금 없고, 삼 번 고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새벽에 나간 것도 있고 들어온 것도 있고, 이거 transaction 거의 같이 일어나서 요건 특별하게 의미가 없는 상태고, 지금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일 번 고래가 약 십팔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이, 삼, 사 번 고래 역시 합치면 약 십팔 퍼센트, 나머지 고래들 합쳤을 때 요것도 한 육 퍼센트 정도. 그러면 지금 보면은 요거면 사십 퍼센트가 넘죠.
절반 가까운 물량이 지금 고래들 지갑 속에 잠겨있는 상태고, 이게 시장으로 대량으로 풀리지 않는 이상 사실은 가격이 급락할 일은 없어 보여요. 물론 요 고래들 물량 제외하고 나머지 물량들에서도 어느 정도 시세를 만들 수 있지만 정말 우리가 우려하는 폭락? 그런 거 제가 볼 때 없을 것 같아요. 정말 대형 고래들이, 대형 고래들은 지금 현재 딱히 활동이 없는 상태죠. 이해되시나요? 자, 이런 자료들 매일 아침마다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숫자 영이라고 쓰시고 도지라고 보내시면 제가 이런 자료들 아침마다 올려드리고 방금 봤던 기사 링크들 다 올려드려요. 그리고 일단 제가 단타 추천을 조금 꾸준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일단 수익을 보면서 자신감 회복을 하고 도지코인 추매할 자금을 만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 지금 제가 볼 때 최악의 경우에 늦어도 이십육 년에는 승부가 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승부 나기 전에 준비를 조금 해놔야 되겠죠. 지금이 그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코인판에서 이제 제가 도지코인 검색을 하니까 뭐 도지 숏 냠냠, 뭐 도지 관점 정확하제, 뭐 이런 것들 사실 슬슬 숏 추천한다 이거는 <laughs> 말이 안 되는 얘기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코인판 커뮤니티보다는 조금 더 정화되어 있는 공간을 제가 우리 소통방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여기는 정말 불특정 다수들이 와서 자기 하고 싶은 얘기 다 쓰고 찌끄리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정말 지저분한 거 말고 정말 조금 깨끗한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실제로 구독자분들 들어와 계시지만 제가 무한정 받진 않을 거거든요. 대신에 정말 여기에서 뭐 정치 얘기, 종교 얘기, 광고, 뭐 쓸데없는 얘기, 다른 분들 불편하게 하는 분들은 제가 딱 전부 다 내보내게 합니다. 그래서 성향 좋은 분들만 모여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 만족하실 거고, 마음에 안 들면 나가시면 돼요. 근데 나가시는 분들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우리 소통방이 잘 될 거다 보고 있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윈윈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 영이라 쓰시고 도지라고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네, 도지코인 연봉입니다. 자, 도지코인 연봉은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거 조정 삼 파 끝자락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거 일 년짜리 캔들이 일 년에 하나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캔들 완성은 올해 십이월 말일, 실제로는 내년 일월 일일 오전 아홉 시예요. 이때 지금 이 캔들이 완성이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시간이 남았고 얘가 양으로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종가 기준이에요. 이게 올라가면 어차피 또 내려오면서 결국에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자, 이렇게 제가 캔들을 일, 이, 삼, 사, 오라고 숫자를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러면 내년에 만들어질 게 오라고 한다면 일단 일, 이, 삼, 사는 에이비씨 조정 파동을 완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올해 C 같은 경우 이 캔들이 일단 저는 음으로 끝나면 좋겠습니다. 자, 올해 시가가 사백칠십 원이에요. 업비트 기준. 그러면 이거 사백 원대 올라가고 뭐 사백육십구 원 뭐 이렇게 가도 괜찮아요. 사백칠십 원만 안 넘어가면은 파란색을 유지하는 거고, 그러면 조정 삼 파 완성, 조정 삼 파 D는 급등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쪼개봐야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 급등하는 패턴 중에 여기 보이시죠?
작은 양봉이 나왔어요. 작은 양봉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긴 양봉 이렇게 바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진짜 많이 가거든요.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눌림을 줬습니다. 요렇게 올라가는 삼, 사, 오로 쪼개서 보더라도 이게 N자 파동 만들면서 어차피 내년은 가게 돼 있는데 이게 도지뿐만 아니라 오늘 올라가고 있는 스택스, 지금 시장 관심권에서 <laughs> 살짝 비껴난 헤데라, 아발란체, 알고랜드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alt들이 전부 다 내년에 급등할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도지도 내년에 무조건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기사 헤드라인 봤던 거 삼백 퍼센트 상승 가능하다. 저 역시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 월봉을 통해서 일단 우리가 추세를 조금 확인해야 되는데 추세는 제가 이 라인 기준으로 위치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그러면은 요렇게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다가 그러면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시도가 계속 나오다가 결국 지난달에 뚫어냈고 이번 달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삼백십 원입니다. 즉 삼백십 원 밑으로만 안 내려가면 올해예요. 그럼 도지는 내년에 올라갈 준비를 끝내는 거거든요. 자, 근데 도지만 그러냐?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어제 같은 경우에 셀로가 지금 이틀 동안 급등했었죠. 근데 셀로 역시 지금 이 라인을 뚫고 있습니다. 지금 셀로가 도지보다는 관심권에 없는 코인이잖아요. 근데도 셀로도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도지는 저번 달에 만들었고 이번 달 그냥 올라가고 있는 흐름인데 일단 추세를 확실하게 상승으로 돌려놨어요. 그러면 이것만으로도 이십육 년도에 급등할 준비를 끝낸 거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만약에 오늘이 지금 촬영하는 이날이 십이월 삼십일일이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 도지 내년에 그냥 바로 가는 겁니다. 이미 완성돼 있어요. 다만 지금 아직까지 연봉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그 남은 시월 포함해 석 달 동안 어떤 식의 움직임이 나오느냐를 조금 봐야겠지만 확실한 거는 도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올라갈 준비가 끝났다. 특히나 제대로 급등할 준비가 끝났기 때문에 도지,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이거 삼백팔십 원이잖아요. 제 느낌에 내년에 못 가도 천오백 원, 진짜 많이 가면 천팔백 원 이렇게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도지 같은 경우에 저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 물려있는 분들 탈출 가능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고 탈출뿐만 아니라 오히려 정말 수익을 제대로 볼 수 있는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네, 그리고 도지코인 주봉입니다. 자, 주봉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칠월이거든요. 자, 칠월에 이 라인 뚫고 나서 지금 밑으로 계속 내려왔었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라인을 달고 가는데 일방적으로 못 갔단 얘기죠. 멀어지니까 만나고, 만나니까 멀어지고, 멀어지니까 만나고, 만나니까 멀어지고, 멀어지니까 만나고, 만나니까 멀어지고, 그럼 또다시 만나겠죠. 그때 사면 되는 거예요. 단 이 라인이 안 깨지면 되는 겁니다. 근데 깨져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보이는 이평선은 삼백사십이 원입니다. 지금 가격에서 십 퍼센트 정도 빠져야 이 라인까지 가는 거고, 저는 이 라인 부근에서 사는 걸 저는 원칙으로, 철칙으로 여기고 있거든요. 도지 같은 경우 제가 이맘때도 사라고 말씀드렸었고 일봉에서 육십일선 조금 이따 볼 건데 여기 비비고 있을 때 사는 게 맞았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장기적으로도 월봉에서도 단기적으로도 일단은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잡혀있기 때문에 지금 사도 수익은 나겠지만 마음 편하게 사려면 이 라인 만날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도지코인 일봉입니다. 구월 초에 잘 오르다가 얘가 갑자기 확 내려오면서 요렇게 여기 보이는 육십일선을 비볐었죠. 자, 육십일선 비비고 나서 다시 반등합니다. 이일날 여기 보이는 초록색 라인 이십일선 돌파를 했고, 그러면서 제가 촬영할 때 이게 음봉이었었어요. 그래서 삼음봉 뒤에는 급등 나온다 했는데 음봉 두 개로 끝이 났고 다행히 반등을 하고 있고 이십일선 지켜내면서 올라가고 있고, 시월 같은 경우에도 상승이 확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요런 식으로 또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연봉이 음봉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올라가다가 내려오고 내려가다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도지는 결국에 지금 가격대보다 조금 더 높은 구간, 제가 볼 때 한 사백 원에서 사백오십 원 사이 요 정도에서 올 연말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내려오면 그냥 사시면 되거든요. 도지 안 꺾입니다. 내려온다는 얘기는 이게 정말 저가 매수, 바닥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게 내려올 때 이 당시 어땠어요? 짜증나고 겁났죠. 근데 어때요? 또 올라가요. 이렇게 방향이 정해졌다라고 마음을 먹고 나면 내려올 때 이게 세일인 거예요. 요런 타이밍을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다른 코인들 단타 거래하시면 됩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영이라고 한 글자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영 뒤에 도지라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드릴 겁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